차에 타니 그래도 빗소리는 듣기 좋네요. 양말이 비에 젖어 맨발로 다니는 중이에요. 배달이 끝나니까 비가 멈췄어요. 집으로 퇴근하는데 거짓말처럼 비가 안 오는 거 있죠. 오늘따라 하늘이 얄미웠습니다. 비도 오니 부침개 좀 부쳐 먹으려고요. 김치를 잘라주고 계란을 섞어서 김치 국물 없으면 섭섭하니까 꼭 넣어주고 밀가루 듬뿍 물 넣고 섞어줄게요. 비가 오면 생각나는 부침개. 김치 부침개 부쳐줄게요. 간단해서 밥 대신으로 먹을 때 종종 있습니다. 한 장은 섭섭하니까 한 장 더 할게요. 뒤집기 성공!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는 밥 대신 김치 부침개로 때우려고요. 바삭한 부분부터 공략하고 웬일인지 딸도 먹고 싶다 해서 줬는데 안 맵다며 목말라서 물 먹어야겠다고 하더라고요. 맵다는 소리겠죠? 요즘 집밥을 먹더니 나름 요리 실력이 느는 것 같아 뿌듯합니다. 제일 좋은 점은 딸이 잘 먹어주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맛있다고 엄지척 해주니 고맙기도 하고 뿌듯하더라고요. 오늘도 이렇게 잘 먹었답니다.
그리고 요즘은 어린이집에서 한 명 한 명 생일 선물을 보내야 하더라고요. 예전에 다니던 어린이집은 한 달에 한 번 한꺼번에 했었는데 새로 다니는 어린이집은 한 명 한 명 생일날에 맞추어 파티를 해주더라고요. 딸이 부탁을 했어요. 포장해달라고. 똥손이어서 대충 하려고 했는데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라 어떻게 했더라 생각이 잘 나지 않았어요. 딸 재워놓고 포장합니다. 그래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나름 열심히 해봐요. 포장하면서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딸도 4월에 생일이었는데 친구들한테 선물 받고 너무너무 좋아했었어요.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대부분 색연필, 사인펜, 색칠 공부 이런 거였지만 아이들은 선물 받는다는 것에 너무나도 기뻐하더라고요. 사소한 것에도 좋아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니 나도 저럴 때가 있었나 싶더라고요. 사소한 것에도 감동하고 고마워할 줄 아는 아이들에게서도 한 번 더 배워갑니다. 2023년도도 3개월 정도 남았어요. 시간이 너무나도 잘 가는 걸 보니 너무 아깝다는 생각도 들게 만드네요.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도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